카니발 가격이 요 시기 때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 제가 가성비 좋게 준비해 놓은 차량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은요? 안녕하세요. 다둥이차 대표 이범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이천십구 년식 더 뉴 카니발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프리미엄 옵션을 추가해 놓은 차량입니다. 그래서 썬루프가 빠진 풀옵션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에 엔진 미션 상태가 굉장히 짱짱합니다. 성능장에서도 인정했고 다 양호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새 날씨가 이제 좀 풀리고 있는데, 자, 이제 카니발을 타고 가족들과 함께 여행을 떠나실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카니발 가격이 요 시기 때 좀 많이 올라가거든요. 자, 좀 많이 올라가는데 다둥이 차에서는 굉장히 가성비 좋게 준비해 놓은 차량입니다. 검정색 바디의 차량이고 실내는 이 브라운 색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실매물 맞습니다. 허위 매물 없이 중고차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차주인 제가 직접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자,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일단 내부 가기 전에, 자, 이 안개등, 이 사구 안개등 많이 찾으시거든요. 스타일 패키지가 노블레스 스페셜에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주 이쁜 사구 안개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실내 보시면, 자, 어떠십니까? 이 브라운 색상 차량 많이 찾으시는데 시트 컨디션도 굉장히 좋고요. 색상 너무 이쁩니다. 전동 시트도 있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드라이브 와이즈가 있죠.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방지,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과 자동 제어 장치까지 있습니다. 충돌 방지 역할도 해주기 때문에 고속도로에서 크루즈 컨트롤과 함께 쓰면 굉장히 좋죠. 이제 섰다 갔다도 자동으로 해주고요. 그리고 이제 피크닉을 위해 이백이십 볼트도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도 있는 차량이고, 자, 이렇게 위쪽을 보면은 전동 트렁크 버튼과 오토 슬라이딩 버튼이 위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번 눌러볼까요? 오토 슬라이딩 여는 버튼 및 손잡이가 다섯 개나 있습니다. All New 카니발보다 하나 더 추가가 되었는데 조금 이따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키로수, 키로수는 십일만 오천백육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십일만 킬로미터입니다.
엔진 미션 보증은 끝났지만 중고차에서 한 달 이천 킬로미터 내에서 엔진 미션 보증을 해드리고, 엔진 미션 정말 짱짱하다고 제가 밑에서 직접 말을 듣고 왔기 때문에 자신있게 판매하는 차량이고요. 자, 룸미러 하이패스도 있고, 내비게이션, around view, 후방, 전방 카메라 깨끗이 잘 나오고요. 그 밑에 풀 오토 에어컨, 그리고 양쪽 통풍 열선 시트가 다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있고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가 이쪽 한 곳에 다 모여 있습니다. 오토 홀드는 차량이 멈춰 섰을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운전자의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옵션이고요. 자, 키도 두 개 보유하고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 가서, 자, 버튼이, 자, 오토 슬라이딩 버튼 알려드릴게요. 자, 운전석에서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버튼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서 버튼 하나, 두 개, 그리고 이쪽 바깥에 버튼도 있습니다. 세 개. 그리고 요, 이 손잡이를 이용해서도 이 개폐가 가능하고요. 이쪽 바깥에 손잡이를 당겨도 개폐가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 카니발 오토 슬라이딩 옵션이 있는 차를 구매하실 때 꼭 한 번씩 열고 닫고 여러 번 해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음이 있을 수 있거든요. 모터가 고장나면은 또 수리비가 만만치 않기 때문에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카니발 뒤쪽입니다. 저희끼리 이제 하는 말인데, 카니발은 이 열을 위한 차. 그러니까 뒤쪽에 앉아 계신 분들이 굉장히 편하게 승차할 수 있는 그런 피크닉 차량인데, 이 열 팔걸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뒷자리 열선도 있습니다. 이백이십 볼트도 사용할 수 있고요. 자, 삼 열. 삼 열에도 이 팔걸이가 있습니다. 제, 제가 타던 차는 없습니다. 올뉴 카니발 이제 십오 년식인데 삼 열 팔걸이가 없어요. 그래서 뒤에 타는 우리 첫째 딸내미가 굉장히 불편해 하는데, 자, 차를 한번 저도 바꿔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돈을 많이 벌어서 열심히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좋은 차 소개시켜줘서, 자, 돈 많이 벌어서 저도 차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삼 열에도 사이드 커튼이 있어요. 이렇게 차이점이죠. 이 열에도 한번 문 닫아볼까요? 이렇게 버튼을 이용해서 문을 닫고 이음이 있나 꼭 확인하시고요. 자, 그리고 이 열에도 이렇게 수동 커튼이 있습니다. 버튼을 눌러볼까요? 버튼 눌러서 이렇게 되는지 확인하시고, 자, 뒤에 트렁크, 전동 트렁크입니다. 아, 스무스하게 잘 열리네요. 자, 마지막 사 열은 덮어놓은 상태고요. 요 정도 짐을 실을 수 있고, 만약에 인원을 더 태워야 한다면 열어서 좀 뒷자리는 불편할 수 있지만 그래도 아홉 명까지 구 인승 차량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차박용으로도 요새 많이 쓰시거든요. 그래서 이 카니발 구매 예정이신 분들 이 차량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신다고 하면은 위쪽 상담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내려오는 것도 확인 꼭 하시고요. 아, 좋죠. 멋있습니다. 아, 더 뉴 카니발. 가져오기 힘든 차 중에 하나, 카니발. 인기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진짜 비싼 가격에 갖고 와서 또 소개를 해드릴 수가 없으니까 제가 가성비 좋게 준비해 놓은 차량입니다. 자, 가격 궁금하시죠? 지금 보고 계신 차량 가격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차량 더 뉴 카니발이고요. 이천십구 년식입니다. 구인승 노블레스 스페셜 등급이고요. 키로수는 십일만 킬로 정도 된 차량. 자, 가격은요? 이천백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천백만 원에 제가 직접 판매하는 차량이니까 관심 있으셨던 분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